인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안양만안 출신 강득구 의원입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의 공식적인 반대의 뜻을 전달하고 그리고 당원과 국민들이 역시 반대하는데도 끝내 이낙연 전 대표께서 탈당을 공식화하고 그리고 감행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저희는 민주당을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하나된 민주당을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그 어느 때보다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마음을 돌리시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다시 한번 전달하고자 합니다. 먼저 참석하신 의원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정훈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강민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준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먼저 신정훈 의원님께서 기자회견 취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신정훈 의원입니다. 여기 계신 의원님들께서는 이낙연 전 대표가 우리 민주당을 탈당한다, 그리고 신당을 창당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참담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양당 제도의 최고의 수혜자인 이 전 대표께서, 그리고 민주당의 최고의 수혜자인 이 전 대표께서, 그리고 호남 정치의 호남 민심의 가장 최고의 수혜자인 이 전 대표께서 양당 구도를 깨고 삼지대 정치를 하겠다는 것은 실로 어불성설입니다. 아울러서 지역민과 또 당원들에 대한 배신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22대 총선의 의미는 모든 당원과 국민이 이해하듯이 명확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무능과 폭정을 막고 또 경제와 민생을 살려야 하는 시대적 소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통합의 정치가 아니라, 승리의 정치가 아니라 분열의 정치는 윤석열 정부 그리고 여당인 국민의힘을 도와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름길을 모르거든 큰 길로 가라. 큰 길을 모르거든 직진하라. 그것도 어렵거든 멈춰서서 생각해보라. 2002년도 노무현 후보를 흔들면서 탈당 움직임을 멈추게 하려 했던 이 전 대표의 말입니다. 그때 본인의 말에 책임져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간절한, 그리고 당원들의 간절한 소망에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저희들의 간절한 소망을 담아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가 결국 민주당 탈당을 예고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피습으로 고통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민주당을 떠난다고 합니다. 수많은 동지들이 만류했지만 끝내 신당을 창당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제는 민주당 의원이 44%가 전과자라며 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 44%에는 민주화운동과 노동운동으로 인한 전과까지 포함됐습니다. 더욱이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4년 전 이낙연 공동상임선대위원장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국민께 당선시켜달라 요청했던 사람들입니다. 스스로를 부정하면서까지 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탈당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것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이낙연 전 대표는 5선 국회의원과 전남지사를 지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초대 국무총리이자 민주화 이후 최장수 국무총리였습니다. 단 한 번의 희생도 없이 이 모든 영광을 민주당의 이름으로 누리고서도 탈당하겠다고 합니다.
탈당과 신당 창당에는 아무런 명분이 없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는 이재명 대표 사퇴와 통합비대위 구성을 요구했습니다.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민주당을 탈당하고 신당을 창당한다고 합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왜 이재명 대표가 사퇴해야 하는지, 왜 통합비대위를 꾸려야 하는지 많은 당원들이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 전당대회를 통해 당원의 압도적 지지로 당대표에 당선되었습니다. 지금도 국민들과 당원들의 압도적 지지를 받고 있는 대권 후보입니다. 이낙연 전 대표는 당원들의 지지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까? 또한 이낙연 전 대표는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문제 삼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선거 기간에도 일주일에 몇 번씩 재판을 다녀야 해서 제대로 된 선거 지휘가 어렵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정권의 검찰 독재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 비판도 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무능과 폭정으로 민생이 고달프고 민주주의는 후퇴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반드시 이번 총선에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야 합니다. 총선 승리로 민생을 살리고 민주주의를 다시 세워야 할 책임이 민주당에 있습니다. 이 엄중한 상황 속에서 민주당의 분열은 윤석열 정권을 도와줄 뿐입니다.
지름길을 모르거든 큰 길로 가라. 큰 길도 모르겠거든 직진하라. 그것도 어렵거든 멈춰서서 생각해보라. 2002년 노무현 후보를 흔들며 탈당하려 했던 움직임을 멈추게 하려 한 이낙연 대변인이 한 논평입니다. 2002년 이낙연과 2024년 이낙연이 달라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낙연 전 대표께 절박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이낙연을 키운 민주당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정권 교체를 위한 길이 어떤 쪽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주길 바랍니다. 이낙연 전 대표의 탈당 의사 철회를 간절히 바라는 129명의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들이 마음을 담아서 절실한 마음으로 이낙연 전 대표께 다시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